모두가 주목하는 광주의 중심. 입지, 브랜드, 트렌드로 당신을 압도할 단 하나의 럭셔리 하이엔드 프리미엄이 탄생합니다. 문화전당역 엘크루 SI타워. 일상의 스마트한 라이프를 더해 누구나 꿈꾸는 차원이 다른 오피스텔 문화전당역 엘크루 SI타워는 충장로 최고 입지 구시청 사거리에 탄생합니다. 도보 오 분 거리 내외 문화전당역과 이 호선 환승역 예정인 남광주역 더블 역세권, 편리한 교통 환경과 더불어 광주의 밀레니얼 세대들이 주목하고 모여드는 이곳은 young rich belt로 떠오르는 광주의 중심 충장로입니다. 수준 높은 국립아시아 문화전당 인프라와 동리단길 culture life, 쇼핑 일 번지 충장로 젊음의 거리 및 탁 트인 city view와 무등산 조망까지 누립니다. 문화전당역 엘크루 SI타워는 충장로 핵심 상업지구, 문화전당, 대학병원, 그리고 패션 분야, 글로벌 비즈니스 분야의 풍부한 레지던스 임대 수요와 약 십사만여 명에 달하는 든든한 배후 수요로 최고의 투자 가치를 자랑합니다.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종사자와 전남대병원, 조선대병원, 기독병원 및 충장로 쇼핑업 종사자, 금융기관, 동구청 등 압도적인 임대 수요를 지닌 광주 넘버원 프리미엄이 시작됩니다.
미니멀리즘을 추구하는 일, 이인 가구의 라이프에 맞춘 다양하고 혁신적인 평면을 적용했으며 전세대 특화 설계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품격을 높였습니다. 광주 최초로 고품격 중문을 적용하고 첨단 스마트 편의시설로 일상은 더욱 편리해집니다. 사 층마다 한 곳씩 들어서는 북카페와 작은 독서실, 접견실 등 커뮤니티로 광주에 없던 남다른 특권을 누립니다. 전문직 종사자나 생활 수준이 높은 영리치를 위한 프라이빗한 주거 공간입니다. 광주의 첫선을 보이는 명품 브랜드 대우조선해양건설과 신뢰의 한국자산신탁이 열어가는 소유하고 싶은 단 하나의 럭셔리 라이프. 오직 삼백육십삼 분만을 위한 특별한 가치를 선보일 럭셔리 하이엔드 오피스텔. 문화전당역 엘크루 SI타워. 문의 공육이 이이이 이공이이. 시월 오픈 대우조선 해양건설.